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서울에 있는 고급 주상복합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언론을 통해 공개되자 매입한 주상복합 건물 위치, 매매가, 현재 가격 등이 새롭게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매입하여 거주 중인 것으로 알려진 주상복합은 서울 합정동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인데요. 메세나폴리스는 가수 임영웅이 2022년 9월 매입해 거주 중인 주택으로 당시 50억 이상의 가격을 주고 매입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임영웅에 이어 정동원이 해당 주택을 매입하면서 친형제 이상으로 진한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두 사람이 이웃사촌이 된 것이 알려지며 해당 메세나폴리스 주상복합주택에 대한 화제가 되고 있는 건데요. 위치는 어디에 있으며 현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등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보이며 이슈로 등장했습니다. 임영웅도 당시 많은 화제가 되었지만 정동원의 경우 16세 어린 나이에 벌써 고급주택을 매입해 살고 있을 만큼 영앤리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데 대해 놀랍다는 반응입니다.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충분히 고급주택에서 살만한 자격이 있다. 정동원 정도의 스타라면 보안이 잘 된 고급주택에 거주하는 것 당연하다. 축하한다. 내일처럼 기쁘다. 부럽다. 나도 저런 고급주택에서 살아보고 싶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세나폴리스는 지난 2017년에 사업 승인을 받은 주상복합으로 일명 연예인의 아파트로도 불리우고 있을 만큼 이름만 대면 금방 알 수 있는 유명 연예인들이 입주하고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보안이 잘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해당 주택은 외부인 침입을 판단하는 감지기가 24시간 작동하는 등 24시간 무인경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무엇보다 연예인들이 선호하는 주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한때는 양현석, 빅뱅의 대성 등의 스타가 거주했었고 현재는 하하, 정형돈, 인피니트의 성열 등 연예인들이 입주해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연예인 입주자 중 아마도 최연소 입주자가 가수 정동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동원은 최연소 기록이란 기록은 모두 가지고 있을 만큼 전무후무한 기록을 경신 중인데요. 이제 만 16세가 된 정동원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한 획을 그을 만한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현재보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더 큰 가수입니다. 친형제처럼 지내는 임영웅 형과 이웃사촌이라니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만날 수 있는 만큼 두 사람의 우정도 더욱 아름답고 탄탄해지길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